그게 정말 중요한 게 자기 소리를 내는 게.
대부분 이런 오디션 잘 하려고 할 때 다른 걸 하려고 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잖아.
그치. 자기를 자꾸 누르고.
자기를 되게 잘 믿고 있어야 돼.
그럼 지금부터 웹드라마 로맨스 바이 로맨스 공개 오디션을 시작합니다.
좋은데, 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아, 네.
아, 와, 와, 룸메이트다.
방, 네. 아, 예. 아, 그, 뭐지?
아, 앉으세요, 앉으세요.
예, 아.
네, 카메라 벌려야 돼요.
아, 이거 아, 지금 아, 드, 한, 시작한 거예요?
네. 네, 지금 돌, 렉 돌아가고 있어요.
아.
뭘 아예요? <laughs>
그 카메라 돌아가는 게 적응이 안 돼가지고. 네.
오, 오, 오!
어, 형, 뭐예요?
아, 여기 벌써 다
Hi.
안녕하십니까.
찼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화보 같다. 약간 그 소파 화보가 약간 그런 그런 느낌 맨키로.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여기가 네 명 방인 거죠?
네, 그런 것 같은데.
야.
또 여기서 아, 어디 있을지 모르겠네. 여기 있어야겠다.
아무도 없는 거. 아, 진짜. 아니라 언니 신발도 왜 저기다 안 두고 이 언니 제대로네.
네. 정리.
와! 들어와요. 막냉이 들어와.
안녕하세요.
아, 세 명인 거죠? 아니, 우리 네 명이에요, 언니.
아, 진짜요?
어. 이건 그냥 룸메이트고 이렇게 남녀 섞어서 이렇게 하자.
약간 맞아. 내일 같이 그 남자분 뽑아야 되는데 그래도 같이 포스터 촬영했어.
그러니까 나도
그리고 하, 그리고 뭔가 그 친구도 이거 이 번 제비뽑기고 나도 이 번이니까. 아니 그래서 그래서 그냥
승빈 씨, 옹규, 승빈,
승빈
아, 빈이요. 빈.
승빈.
저는 좀 말 편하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노력은 해볼게요.
근데 막 갑자기 야 이럴 순 없잖아.
아, 저는 그것도 괜찮아요. 욕도 해주셔도, 얘기 꺼져 있으면 욕도 하셔도 돼요.
아, 켜져 있을 때 욕하라는 줄 알았어. <laughs>
내, 내일 내 짝인가?
나의 강진인가?
나랑, 나랑, 나랑 포스터도 찍었고.
그 찬현 씨도 공고.
어. 아니, 어, 맞아, 맞아. 진짜. 스물둘.
음.
혼자 쓰나?
배우님, 여기 여자 숙소.
아, 죄송합니다. 아, 혼자 쓰는 줄 알았는데. 죄송합니다.
그냥 아니.
아, 네. 안녕하세요.
저쪽 방 들어갔다가
금자씨 갔다가 왔어요.
근데 금자씨는 뭐지?
금자씨 여자 방이래요.
아, 다행이네요, 없어서.
네? 그러니까요. 아, 저 혼자 쓰는 줄 알았어요. 갑자기.
아,
아무도 안 계시길래.
엠비티아이 J시죠?
아니, 아니요.
P예요?
I N F, F P?
아, P, I예요?
I.
진짜로? I 안 같으신데.
그래요?
E 같아요.
저 약간 수줍음 많아요.
에. <laughs> 엠비티아이 어떤 거세요?
저 인트제예요.
아, J세요?
<laughs> 네.
인트제.
안 어울리게. 어떻게 되세요?
저는 아이엔에프피. 똑같아요.
오.
아이엔에프피.
진짜로?
내, 내 눈앞에서 아이씨 꼰대잖아. <laughs> 선배님이라 그러면 너무 딱딱하잖아 애들이야.
아니, 밥 먹고 바로 하려면 힘들지.
아니 아니
이십 대 때 괜찮은가? 기억이 안 나.
<laughs> 뭔가 분주해졌다. 시간이 다가온 것 같아.
음.
먼저 갈게요.
음.
카메라가 여기서 찍는 거죠?
생각보다 정말 가까운데요?
그러면
연기하시기 힘들겠는데?
지금부터 첫 번째 미션, 독백 지정 연기를 시작합니다. 독백 지정 연기는 사전에 제작진이 공유한 시나리오로 진행됩니다. 심사위원과 배우 단 둘만의 공간에서 진행되며 상황에 따라 심사위원의 돌발 미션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 조금 자유롭게 해도 될까요? 그냥 한 번씩 하고 난 다음에 제가 팀을 묶어서 팀으로 조금 시킬게요.
그럼 참가자의 순서를 정하겠습니다. 일 번 이은비 박문화, 이 번 신소희 김이준, 삼 번 이하영 조찬현, 사 번 서주희 김성현, 오 번 권단아 마웅규, 육 번 박경민 김진우, 칠 번 조재경 한승빈입니다. 앞으로 이 일 동안 이루어질 웹드라마 로맨스 바이 로맨스 공개 오디션 참가해주신 여러분의 건투를 빕니다.
네.
얘들아, 나 갈게.
어, 잘하고 와.
야, 나 간다. <laughs> 미치겠다, 진짜. 갑니다. 안녕하세요. 정하윤의 실사판 배우 이은비입니다. 오늘 준비한 연기 열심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깡따구가 좋은 편이에요. 어, 좀 뻔뻔하기도 하고 좀 잘 쫄지 않고 일단 뭐 해보는 거지, 도전해보는 거지. 그게 배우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엄청 도움이 되고 주변에서도 많이 부러워하는 <laughs> 점이더라고요.
네.
로맨스 코미디 부분은 제가 제일 자신 있는 부분이고요. 음, 뭔가 내가 맡으면 잘할 수 있을 것 같다.
음.
어, 잘하면 이거 가능하겠는데?
음.
나 될 수 있겠는데? <laughs> 이런 희망적인 마음을 품으면서.
네.
싫어. 난 너랑 헤어지기 싫다고.
I'm winning. I guess I keep touching the gold.
싫어. 난 너랑 헤어지기 싫다고. 사귈 때 둘이 동의해서 시작했으면 헤어질 때도 당연히 둘 다 동의해서 끝내는 게 맞잖아. 그러니까 지금 말고 나중에 헤어져.
혹시 그 음, 하윤 캐릭터에 대해서 지금 이번에 독백 준비하시면서 어떤 모습 보여줘야겠다 이렇게 정하고 계신 거 있나요?
네. 구질하고 좀 사랑 앞에서는 자존심이고 뭐고 없이 끝도 없이 매달릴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조금 중점으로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만약에 하윤이가 가지고 있는 어떤 필살기가 애교가 있다라고 하면 어느 한 대목에 그 애교를 절대 자기를 버릴 수 없게 부분들을 한번 어느 구간에 넣어서 통화로 해 보실 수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아무도 본인의 모습을 볼 수 없는 곳이라고 생각하시고.
난 너랑 다르잖아. 난 너처럼 냉정하지 못해서 힘들다고. 그니까 아, 나 괜찮아질 때까지만 기다려주면 안 될까? 응? 어, 어, 태령아, 어, 내 생일 때까지만. 아, 내 생일 때까지만. 그때까지만 어떻게 안 될까? 내가 한 달 뒤에는 얘 너, 너 진짜 귀찮게 안 할게. 어, 귀찮게 안 하고 나 진짜로 나 너 눈에 띄지도 않을게. 어? 아, 있는데 없는데 살게. 제발 한 번만 기회 줘. 이씨, 나쁜 새끼.
<laughs> 혹시 지금 맨 처음에 준비해서 하신 거랑 조금 제가 다른 주문을 드렸잖아요. 네. 어떠세요? 하윤이라는 인물을 경험하는 입장에서.
바로바로 이렇게 해보는 게 어떻게 저렇게 해보는 거 했을 때 정말 준비 안 된 상태로 저는 훨씬 더 조금 입체적이고 와닿았던 것 같아요.
덕분에 저희도 은비 씨 애교도 보고
네. <laughs>
은비 씨가 얼마나 더 찌질해질 수 있는지도 보고 그럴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I'm winning. I guess I keep touching the goal.
어, 나 너무 준비를 안 하고 있었는데? 아니야. 끝나고 난 다음에 여기로 오시는 게 아닌가 봐요.
나왔어!
이제 끝난 거예요? 뭐뭐 봤어요? 잘했어요?
이렇게 이런 상황이면 어떨 것 같냐. 그러니까 연기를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아, 여러 번 하는 거야?
어, 잠깐만. 나 끝난 거지? <laughs> 나 언니 말대로 일본이 낫다.
아니 지금 가셨을 때 다 잤어요.
여러분 아 진짜?
네. 파이팅. 후회 없이. 후회 없이.
아. 어? 파이팅. 아 귀여워.
오뚜기 같았어. 아.
파이팅.
기복이 좀 크지 않아서 안정적이게 할 수 있는 게 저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는데, 좀 기복이 있고 좀 배우도 재밌어야 뭔가 눈에 확 띄는데 이거를 깨는 게 이제 저의 숙제가 되고 있는 거죠.
싫어. 난 너랑 헤어지기 싫다고. 사귈 때 둘이 동의해서 시작했으면 헤어질 때도 당연히 둘 다 동의해야지 끝나는 거 맞잖아. 그러니까 지금 말고 나중에 헤어져. 나 시간이 필요해. 이혼할 때 조정기간이 있는 것처럼 연인끼리 헤어질 때도 유예기간 같은 게 필요하다고.
하윤이가
눈빛이 너무 매서워. 매서운 게 아니고 뭔가 꿰뚫어 보는 것 같은 그런 거에 그런 거 있잖아. 어른 어른들은 다 아는. 그래서 되게 압도당했어.
아 무섭다.
태령이랑 사귈 때 그 태령이가 자기를 제일 좋아해줬던 모습이 어떤 거 있을까요?
둘의 느낌상 대부분의 시간을 일적인 걸로 많이 보냈을 것 같아요. 그냥 일하는 게 데이트인? 여기서 하윤은 또 더 매력을 느꼈을 거고 안경 쓰는 걸 좋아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기가 일할 때처럼 굉장히 집중하고 멋있는 모습으로 어느 순간 여기에 욕을 한번
음.
넣어볼까요?
네. 네.
다른 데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원하시는 어느 곳이든.
싫어. 난 너랑 헤어지기 싫다고. 사귈 때 둘이 동의해서 시작했으면 헤어질 때도 당연히 둘 다 동의해야지 끝나는 게 맞잖아. 한 달. 딱 한 달만 시간을 줘. 난 너랑 다르잖아. 난 너처럼, 너처럼 냉정하지 못해서 힘들다고. 씨발, 그냥, 그냥 나 괜찮아질 때까지만 좀 기다려주면 안 돼? 내 생일 때까지만. 한 달 뒤면 내 생일이니까 그때까지만 지금처럼 있어줘.
어, 어, 어떠셨어요? 해보니까 준비하셨던 거.
어, <laughs> 어떡해.
지금 뒤에 올라왔죠?
네.
아, 어떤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뭐 때문에?
그냥 저한테 그 대사 한 단어가 좀 마음에 왔던 것 같아요. 그냥 지금처럼 있어줘가 재밌었어요. <laughs>
긴 시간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울다 들어갈 것 같네. 아, 울다 가실 거예요? 네, 울다, 울다 들어가. 도망가네요. 아, 잠시 화장실 좀 갔다 가겠습니다.
I'm winning. I guess I keep touching the goal.
네, 안녕하십니까. 밝은 에너지를 가진 배우 이하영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는요, 정말 솔직하거든요. 근데 그게 연기할 때도 되게 도움이 되고 정말 그 감정은 통하는 것 같거든요.
싫어. 난 너랑 헤어지기 싫어. 사귈 때 둘이 동의해서 시작했으면 헤어질 때도 당연히 둘 다 동의해야 끝내는 게 맞잖아. 그러니까 지금 말고 나중에 헤어져.
하윤이랑 관련된 형용사 같은 거 몇 개 뽑으면 뭐 있을까요?
솔직, 열정적.
음. 오.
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집에 와서 혼자 하는 말로 혹시 가능할까요?
네.
싫어. 난 너랑 헤어지기 싫다고. 우리 시작할 때도 둘 다 동의해서 만난 거니까 끝날 때도 둘 다 동의해서 끝내는 게 맞잖아. 그니까 지금 말고 나중에 헤어져. 이혼할 때도 조정기간 같은 게 있잖아. 헤어지는 연인끼리도 유예기간 같은 게 필요하다고. 딱 한 달. 한 달만 기다려줘. 난 너랑 다르잖아. 난 너처럼 냉정하지 못해서 힘들어. 그러니까 나 좀만 괜찮아질 때까지만 같이 있어주면 안 돼? 내 생일 때까지만. 생일 때까지만. 생일 때까지만 지금처럼 같이 있어주면 안 돼? 그때까지만 있어주면 그 이후에는 그 이후에는 그 이후에는 내가 어떻게 해서든 어떻게 해서든 잘 견뎌내볼게.
집에 혼자 있을 때랑 그 태령이랑 있을 때랑 제일 크게 달라진 게 뭐가 있었을까요?
네. 같이 있을 때는 제가 그래도 자존심이 세다 보니까 컨트롤이라고 할까요? 그게 됐었는데 뒤에 집에 가니까 그 사람의 표정이나 그 나를 바라보던 그 눈빛이 너무 달라진 게 그게 마음 정리를 혼자 할 때 더 생각이 나잖아요. 전에 좋았을 때랑 그리고 지금 변한 모습과 그런 것들이 이게 오버랩스 되면서 약간 더 감정이 격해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I'm winning. I guess I keep touching the goal.
아, 감사합니다. 끝났어. 어떡해? 아니에요.
잘했어?
모르겠어.
나도.
이 잘한 건지 못한 건지 모르겠는데 근데 좀 새로워가지고 감사 인사 엄청 하고 왔어.
아, 나 어떡해. 나 잘 못한 것 같아. 속상해.
아, 이건 정말 캐릭터 정할 때도 되게 그렇게 했는데 이게 확 나뉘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구십칠 년생 서주희입니다.
혹시 준비하신 연기 먼저 보여주실 건데요.
네.
의자 필요하시면 쓰시고 아니면 서서 하셔도 되고요.
아, 어, 어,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요. 진짜.
여기 있다.
분출을 하고 싶은 그런 게 있었어요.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했었어야지! 라고 생각하는.
죄송, 한 번만 다시 하겠습니다. 죄송, 너무 죄송합니다.
즉흥으로 조금만 이어가 볼게요. 강진한테 전화 왔다.
붙잡을 걸 그랬나 봐. 내가 더 사랑한다 말할 걸. 가진 게 없는 나라 널 잡을 수 없어. 가지만 미안해. 나 다시 널 보낼게. 네. 아, 죄송합니다.